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칠 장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네 성중에서 서로 피를 흘렸거나 다투었거나 구타하였거나 서로 간에 고소하여 네가 판결하기 어려운 일이 생기거든 너는 일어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으로 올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과 당시 제사장에게 나아가서 물으라. 그리하면 그들이 어떻게 판결할지를 네게 가르치리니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들이 네게 보이는 판결의 뜻대로 네가 행하되 그들이 네게 가르치는 대로 삼가 행할 것이니 곧 그들이 네게 가르치는 율법의 뜻대로 그들이 네게 말하는 판결대로 행할 것이요 그들이 네게 보이는 판결을 어겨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 것이니라. 사람이 만일 무법하게 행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서 섬기는 제사장이나 재판장에게 듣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하여 버리라. 그리하면 온 백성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무법하게 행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제가 오전에 함께 봤던 신명기 십칠 장 팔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 말씀 가지고 우리 이 시간에 거룩한 삶을 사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예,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우리가 하나님의 제사법이라고 하는 거, 형법, 형법과 관련된 것들 있잖아요. 벌을 내리는 거, 사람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 벌을 내리는 법에 대해서는요, 우리가 좀 조심히 성경을 읽고 해석할 필요가 있어요. 그냥 한 단면, 한 문장을 보고 그것으로 모든 것을 갖다가 어, 이해하고 그 모든 것으로 그냥 전부 다 퉁쳐버리면 성경을 오해하고 또 하나님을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흔히 형법이라고 한다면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동행도, 동행복수법이죠. 같은 것으로 복수하는 법, 뭐 이런 법이 성경에 나와요. 그래서 눈에는 눈이라고 하는 그런 법이 나오는데, 이게 고대 사회에서는 이스라엘만이 가지고 있었던 법은 아니에요. 고대 함무라비, 그 고대 그 바빌로니아에도 이러한 법이 있어서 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러한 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그냥 원시적인 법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 원시법이라고 보지만, 이게 사실은 그런 법을 통해서 하고자 하는 것은 법을 통해서 죄악에 대해서 억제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억제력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법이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러한 법들이 어, 오늘날의 눈으로 보면 오늘은 사형제도를 반대하잖아요. 우리나라에서조차도 사형제도를 반대하지 않지만 사형제도가 있어요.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에 사형제도가 있어도 사형제도가 지금 몇십 년째 한 번도 사형 집행이 안 되고 있다. 그런 얘기를 하죠. 어떤 연쇄살인마라 할지라도 사형이 재판에서 사형이 선고됐어도 실제로 사형되진 않고 그냥 장기 무기징역, 무기, 무기수처럼 계속 그냥 감옥에서 평생을 그냥 있도록 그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냥 사형이 집행 안 되고 미뤄지고 계속 그냥 있는 것으로. 그리고 그런 사형 집행을 하는 것을 좀 인권을 이야기하면서 오늘날 사람들이 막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런 인권을 하는 사람들, 그런 인권의 오늘날의 시각으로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사람을 죽이라는 거죠. 돌로 쳐서 죽여라. 범죄 있으면 돌로 쳐서 죽여라. 막 그런 얘기를 보면 이건 참 정말 원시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이다, 공의의 하나님이다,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전지하신 하나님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야만적이고 잔인하고 원시적인 법을 하나님의 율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만들 수 있고 명령할 수 있느냐, 이제 그렇게 질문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나라에 이제 뭐 석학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뭐 도올 김용옥이라고 하는 분이 계세요. 이분이 원래 한신대를 졸업을 했는데요. 신학교를 나왔어요. 신학교를 나오고 목회자가 안 되고 이분이 이제 동양 철학, 철학을 더 공부를 해서 철학 박사가 되신 분인데, 이분이 그러다 보니까 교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 거 아니에요. 신학교까지 나왔으니까 모르지 않잖아요. 알죠. 근데 아는데 이분이 성경을 봤는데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구약 성경을 봤더니 거기에는 피가 철철 흐르는 개백정 같은 하나님이 있다라는 거예요. 신약의 하나님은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다라고 하는데 구약 성경을 봤더니 이건 개백정 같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그냥 사람을 그냥 다 죽이는 거예요. 정복해라, 진멸을 시켜라, 다 죽여라, 법을 만들어도 그냥 제거해라, 죽여라, 뭐 교화시켜라, 시간을 두고 잘 가르쳐서 다시금 뭐 이렇게 바꿔라, 뭐 그런 얘기는 없고 그냥 죽이고 제거하고 쫓아내고 뭐 진멸시키고, 그리고 실제로 말로만 그러는 게 아니라 북이스라엘도 멸망시키고 남유다도 멸망시키고 막 하나님께서 그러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구약성경을 보니까 하나님, 나, 하나님께서 당신에 대해서 이야기하실 때 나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 막 이런 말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질투에 눈이 멀어서 그냥 사람을 죽이는 하나님.
이게 그냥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야기하면 모르겠는데 이 도올 김용옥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니까 아, 그 사람들이 권위가 있다고 믿는 거죠. 구약의 하나님은 그래. 그러니까 구약은 이 유대교들이 믿는 거니까 구약은 볼 필요 없고 신약만 보면 돼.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나오는 거예요. 기독교 안에도, 교회 안에도. 뭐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제 더 신이 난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이 사람이요, 철학 박사가 됐으면 그냥 철학이나 하면 될 텐데 동양철학, 뭐 사서삼경이나 이야기하고 그러면 좋겠는데 이 사람이 그냥 자기가 공부한 그러한 관점과 시각을 가지고 뭘 성서를 공부한 적, 그냥 신학교에서 공부한 게 단데 신학교 수준이라고 해봐야 한신대 수준이 그렇게 뭐 좋은, 우리나라에서 뭐 좋은 수준에 있는 학교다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좀 떨어지는 학교고, 또 거기에서 학부에서 가르치는 과목들이 요즘은 다 엠디비 석사과정에서 엠디비 과정에서 가르치지 전문과정이 그냥 다 교양만 가르치는데 그냥 교양만 듣는 그런 수준에서, 우리 학교도 마찬가지예요. 저희 감신에서도 신학생들은요 그냥 신학생인 거지 무슨 신학적으로 뭘 안다 그, 그 없어요. 그래서 이제는 대학교 신학교를 가도 전도사로 안 써요. 전도사로 할 수가 없다고. 대학원을 가서 전문 과정에 들어가서 전문적인 공부를 해야 그때서 이제 전도사로 쓰는 거고, 신학교 나온 애들이 그냥 교양만 듣는 애들이 뭘 알겠어요. 물론 이제 과거에 도올 김용옥 그 사람이 학교 다닐 때야 엠디비보다는 학부 과정이었으니까 어느 정도 공부했겠지만은 어쨌든 그러한 왜곡된 시각, 그러한 잘못된 관점으로 이 사람이 하는 게 뭐냐면 성경을 쓰는 거예요. 뭐 요한복음 책을 내요. 자기가 요한복음을 해석했다. 이래서 책을 내고 막 여러 가지 교회 성경에 관련된 책들을 내는데, 이게 재미있는 건 이게 베스트셀러처럼 돼서, 베스트셀러까지는 아니지만 많은 교회의 교인들이 그 책을 보고 신학생들도 막 그런 책을 보고 도올 김용옥이 어쩌다 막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저도 책이 있어요. 저한테도 책이 몇 권이 있어요. 박사과정 가운데 외경 책을 공부할 때, 도마복음이라는 외경을 공부할 때 보니까 도올 김용옥이라는 사람이 그 책에 대해서 썼길래 어떻게 썼나 해서 좀 책을 봤어요. 두꺼운 책 세 권인가 두 권인가를 쓴 걸 가지고 책도 비싼 거를 사서 봤는데 그 내용이 아무 쓰레기인 거예요. 내용이 전혀 도마복음에 대해 알지도 못하는 상태에서 자기 생각으로 그냥 막 왜곡된 주장을 펼치고 있는 거죠. 한번 오해가 되면, 그러니까 성경에 대해서 잘못 그렇게 왜곡된 시각을 가지고 보면 성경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을 그런, 그런 분으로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아무리 이 사람이 신학교를 관뒀다고 하고 이제 무신론자가 됐다라고 이야기하고 그런다고 얘기해도 이거는 선을 넘은 거죠.
근데 그렇게 되어지는 이유가 오늘 우리가 보는 이러한 말씀들 때문에 그래요. 이런 말씀들. 그러니까 이거를 아무 생각 없이 보게 되면, 야, 세상에 재판에 대해서 불만을 품었다고 해서, 재판에 대해서 어겼다고 해서, 세상의 판결을 거부했다고 해서 그걸 갖다 죽이라고 그래? 아, 이런 하나님이 세상에 무슨 자비의 하나님이고 공의의 하나님이고 사랑의 하나님일 수 있어. 이렇게 얘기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요, 사실은 이 이야기를 주는 거는요, 죄에 대한 억제력에 대한 이야기예요. 죄를 억제하기 위한다라는 거죠. 죄를 짓지 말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 짓지 않으면 죽을 일이 없는 거죠. 우리가 범죄하지 않으면 죽을 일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범죄한 것이 잘못이지 죽어야 된다는 법이 있는 게 잘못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가 좀 무서우면, 죽음이 무서우면 그 무서움 때문에라도 범죄하지 말아라. 너희가 죄 짓지 말아라. 하나님의 말씀에 불만 품지 말아라. 그 판결에 대해서 네가 불만 품지 말아. 그리고 너희가 정말로 불만을 품고 네가 억울하다라고 생각하면 하나님께 나오면 돼요. 하나님께서 그런 거 해결하지 못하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 아람 아, 아합 시대 때에 나봇의 포도원, 그래요. 나봇의 포도원. 이세벨, 이 아합이 이 나봇의 포도원 땅이 너무나 좋아서 그 땅을 갖고 싶은데 방법이 없어요. 나봇이 안 팔아요. 왜? 그 땅은요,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신 땅이니까 조상 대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땅인데 그 땅을 내 땅이 아니잖아요. 기업으로 받은 땅이지. 그러니까 팔질 않아요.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이세벨이, 이 악독한 여인이 꾀를 내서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 모욕했다. 그래서 이 사람을 누명을 씌워서 거짓 증인들을 세워서 누명을 씌워서 나봇을 죽여버리고 그 땅을 강제로 취했단 말이에요. 범죄했죠. 나봇의 식구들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근데 하나님 어떻게 하세요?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복수하시죠. 하나님께서 판결한다. 이세벨이, 그 여인이 그 죄로 인해서 어떻게 해요? 개들이 먹이가 될 거예요. 결국 이세벨이 예후에 의해서 죽임당할 때요, 그 왕궁의 창틀에서 떨어져서 결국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개들이 와서 그 피를 핥아먹고 그 시체를 갖다가 훼손하는 그런 지경에 실제로 그런 일들이 벌어져요. 구약성경의 예언서 가운데 나훔이라는 성경이 있어요. 나훔서. 근데 그 나훔서를 보면 하나님께서 나는 보수하는 하나님이라. 그게 뭐냐면 나는 복수하시는 분이다라는 거예요. 또 이제 요거만 보면 세상에 하나님이 무슨 복수를 하냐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의 억울함에 대해서 풀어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풀어주는 게 아니라 앗수르가 범죄한 것 때문에 그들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기록해 두고 있다가 결국 그들이 범죄하고 그들이 행했던 그대로 그들에게 갚아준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나훔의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스라엘의 앗수르에서 오랜 시간 아하스부터 히스기야 시대, 므낫세, 아몬, 아몬까지 이르는 그 시기에 정말로 엄청난 수탈을 당했어요. 약탈을 당했어요. 나라가 거의 무너지고 쪼개졌어요.
그때 많은 유대인들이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 기도한 거죠. 하나님, 저 앗수르 좀 벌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제가 하나님 앞에 제 인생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서원이 백성들 사이에 엄청나게 많았어요. 너무나 괴롭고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고통스러우니까. 하나님께서 그걸 기억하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의 서원을 기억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의 서원대로 너희의 서원을 갚아주겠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루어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앗수르를 멸하신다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요, 하나님께서 하세요. 하나님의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그러죠. 맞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를 우리를 위하여 속죄의 제물로 여러분들 주셨단 말이에요. 뭘 더 증명하겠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무엇을 더 증명할 거예요? 그런 하나님께서 왜 이러한 법을 두셨을까? 왜 무서운 법을 뒀을까? 그래요. 하나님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가 범죄해서는 안 되니까. 하나님은 거룩하시기에 우리도 거룩해야 되고요. 그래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범죄하지 말라는 무서운 법을 주신 거죠. 억제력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무법하게 행하지 않도록, 뭐해서? 두려워해서 무법하지, 법을 지키지 않는 그런 일이 없도록 두려워해서라도. 하나님을 왜 경외하라고 할까요? 그렇게 돼야 하나님의 말씀에 두려움을 가지고 순종하니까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인간의 죄성이. 인간은 늘 어떻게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하거든요. 주인 행사하고자 하거든요. 내 인생에 내가 주인이 되려고 하는 거예요. 주인이 되는 순간요, 주인은요, 누구의 말을 듣냐면 아무 말도 안 들어요. 자기의 생각대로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도 안 들어요. 내 생각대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도 듣지 않아요. 내 법이 중요한 거예요. 내 말이 법인 거예요. 그게 주인이거든요. 인간은 끊임없이 주인 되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이 있을 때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 전체에서 늘 하나님의 질문이 그거예요. 선지자를 통해서 여호와를 경외함이 어디 있느냐 너희에게. 경외함이 없다는 거예요. 경외함이 없으니까 뭘 하고 있어요? 방종하고 있는 거죠. 주인 행세들 하고 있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내가 주인 행세가 돼서 내가 결정하고 내가 판단하고 내 말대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주인 행사 되는 거예요. 그럼 그렇게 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되나요? 오늘 말씀에도, 오전에도 얘기했지만 오늘 말씀에 두 가지가 나오잖아요. 첫 번째는 뭐냐면요, 재판의 과정에 누구를 둬야 돼요? 레위인 제사장을 둬야 돼요. 재판관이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제사장이 옆에 있어야 돼요. 제사장이 왜 있어야 될까요? 이 레위인 재판, 특별히 제사장만이 아니라 레위인 제사장을 둬야 되는 이유. 왜 이렇게 붙어서 얘기할까요? 제사장은 다 레위인이잖아요. 아론의 후손들이니까. 그런데도 레위인 제사장이라고 하는 거 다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율법의 전문가를 옆에 두는 거예요.
레위인들이 율법 담당자들. 그러면 레위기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게 레위 사람들, 레위 지파 사람들. 율법은요, 레위 지파 사람들이 담당하는 거예요. 물론 그들만 담당해서는 안 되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거예요. 그들이 그것을 백성들에게 가르쳐야 되는 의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율법 말씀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통치되어질 수 있도록, 모든 사람이 그 법을 지킬 수 있도록 해야 되는 의무가 레위인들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판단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법이 그냥 단순하게 옛날 법 그것이 아니라 하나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주어지고 변해지잖아요. 그것에 따라서 늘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주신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통해서 재판이 온종이 이루어질, 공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전에 그랬죠. 여기서 말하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불로 삼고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는 것, 그것이 첫 번째라고. 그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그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 하나님의 판결에 불신하는 것, 이게 악이라고 하나님이 정의했잖아요. 그러한 악을 우리에서 제외하는 것. 여러분들 악이라고 하는 건 전염성이 있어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만 있어도요, 그 모든 것들이 전염이 돼요. 여기 지금 물이 있는데 이 물에다가요, 여러분 잉크 한 방울 떨어뜨리면요, 먹을 수 있는 물이냐면 먹을 수 없는 물이 돼요. 그 순간에 죄는 이렇게 전염성을 가지고 있어요. 악을 제거해야 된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실 때 악을 제거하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악을 제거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갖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악이라고 명하신 거에 대해서 우리가 그것을 물리칠 수 있어요. 그것을 두려워함으로 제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 제가 오늘 시편 일 편 육 절에서 일 편의 말씀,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이죠. 이 말씀을 함께 제가 나눠드린 유인물에 실었어요. 왜냐하면 여기에 그런 이야기가 나와요. 시편 일 편은 복 있는 사람에 관한 법이지만 결국 복 있다라는 말은 뭐냐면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복으로 사는 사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이 시편 일 편에 아주 쉽게 나오는 거죠. 우리 시편 일 편의 말씀 한번 볼까요? 우리 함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복 있다라는 게 뭐예요? 복 있는 사람은 하면서 오늘 복 있다라고 하는 거는요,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사람, 부귀영화를 누리는 사람, 재물이 있고 권력이 있고 명예가 있는 사람, 그래요. 그것도 복 있는 사람이겠죠. 세상의 기준으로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 있는 사람은요, 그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먼저 복 있는 사람이 뭐라고요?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이에요. 악을 가까이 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자신의 삶에서 악을 제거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그런 사람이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권력을 가졌어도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들, 악의 꾀를 따르면서 재물을 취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 죄인의 길에 서서도 명예를 얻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는요, 이런 것들을 제거한 사람들이 복이 있는 거죠. 여러분들, 그러한 사람들, 악을 제거한 사람들, 자신의 삶에서 그런 것들을 물리친 사람들, 그런 사람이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라고 얘기해요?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해서. 여기서 여기 율법은요, 토라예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해서 그의 토라를 주야로 묵상한다. 여러분들, 이런 사람이 어떤 거냐? 아까 말씀드렸지만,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요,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항상 말씀에 깨어 있어서 말씀을 읽고 말씀을 공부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가 그 뜻에 대해서 늘 궁구하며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물어보며 그 말씀을 곁에 둔 사람들, 여러분들 그런 사람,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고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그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 맺음과 같다라는 거예요. 열매를 맺는다는 거는요, 생명이 생명을 낳는 거예요. 생명이 생명을 낳는 거예요. 그런데 오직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시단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나는 나무요 너희는 가지라고 이야기할 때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을 때에만 생명을 공급받기에 생명이 생명을 낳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생명이 있는 게 아니라 생명은 하나님께 있고 주님에게 있는 건데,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할 때, 주님과 붙어 있을 때, 우리가 함께 동행하게 될 때, 그때에 생명이 생명을 낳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생명을 낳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열매를 맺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가 당연히 그 모든 일에 형통할 수 있는 거죠.
거룩한 삶을 사는 법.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게 아니에요. 거룩한 삶을 산다는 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에요. 또 하나, 삶에서 악을 제거하는 삶. 모든 악을 제하는 삶이에요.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는 삶이에요. 나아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믿고. 그러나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요, 두려움만 가질 필요는 없다는 거죠. 죄를 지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두려워해야 되지만 죄를 짓지 않았다면 우리는요, 즐거워하고 기뻐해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여러분들 계시록의 말씀을 보면은요, 계시록의 말씀이 뭐예요? 최후의 심판에 대한 이야기죠. 무섭고 두렵고 떨리는 말씀이 맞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 처음으로 계시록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는데, 선생님이 계시록 성, 교회에서 성경학교 때 이제 밤에 자는데, 제가 육 학년 때였어요. 밤에 자는데 그 깜깜한 밤에 잠자려고 누웠는데 쉽게 자겠어요. 아이들이 장난치고 그러니까요. 선생님이 못 자게, 장난 못 치게 와갖고 자라 자라 그러다가 안 되니까 저희를 앉혀놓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 무슨 얘기를 했냐면 계시록에 관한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때가 여러분들 구십사 년인가 그때 이제 뭐가 있었어요? 다미선교회 그 휴거가 있었잖아요. 그거 전부터 해서 오래도록 우리 한국교회에 휴거라고 하는 책이 막 베스트셀러처럼 이제 돌았고, 그런 얘기들이 이제 많이 막 비디오로도 성경 설교 테이프로도 돌았어요. 그게 전부 다 이제 어, 다미선교회 뭐 그 이야기예요. 세대주의 종말론 이단의 얘기죠. 뭐 그런 이야기가 한국교회에 만연했어요. 이 선생님도 어디선가 그런 이야기를 주워 들은 거예요. 계시록의 심판의 이야기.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는데 제가 그 얘기를 들으니까 너무 무서운 거죠. 그래서 그 뒤로 계시록을 안 봤어요. 나중에 성경 통독을 할 때도 계시록을 안 봤어요. 고등학교 올라가서 처음으로 계시록까지 해서 일독을 했는데 그전에는요, 계시록을 안 보고 성경만 봤어요. 그만큼 계시록은 보기 싫은 책이 돼버렸던 건데 두렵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계시록은요, 두려우라고 준 책 맞아요. 그렇지만 두려우라고 준 책이 아니에요. 목적은 그게 아니었어요. 뭐 때문에 줬냐면요, 일곱 교회 성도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준 책이에요. 여러분들 계시록을 쓴 이유가 계시록 일 장에 분명하게 나와요. 일곱 교회 사자들에게 보내라. 그들이 처해 있는 상황, 지금 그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 그들에게 힘을 주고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그들에게 소망을 주기 위해서 준 게 계시록이에요. 하나님의 심판이 믿지 않는 자에게는 두려움이 되고 무서움이 될 수 있지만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백성 되는 이들에게는요, 하나님의 심판은 소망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심판이 소망이 된다고요. 그것이 위로가 된다라고요. 그것이 힘이 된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날마다 상고하고 말씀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두려움을 가져야 되지만 하나님의 무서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의 엄위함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지만 나아가서 그 심판이 우리가 믿는 자들에게는 소망이 되는 줄 알고 나의 소망으로 삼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 땅에서 힘들고 어려울 수 있지만 여러분들, 하나님의 심판이 그 모든 것을 역전시켜버리는 소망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소망으로 삼아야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이 땅의 백성들을 심판하고 죽이고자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살리고 구원하기 위함이 목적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길 원하신다라는 거죠. 우리와 함께하길 원하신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동행하길 원하신다라는 거죠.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그래서 임마누엘이라 이름까지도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라고 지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그러한 소망으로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경계해야 되겠죠. 무엇을요? 죄를요, 악을요. 그 가장 좋은 예방은 제거하는 거예요. 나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나에게 죄를 지을 수 있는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나에게 악을 물들게 하는 그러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여러분들 그러한 근원을 제거하는 거예요. 그것이 최고의 예방이에요. 그것이 거룩한 삶을 사는 데 있어서 중요한 거예요. 내가 시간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허투루 쓰는 것, 내가 접하는 인터넷, 유튜브, 영상, 틱톡 이런 것들이 나에게 끼치는 잘못되고 악한 것들, 영향력, 여러분들 그런 것들을 제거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되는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방해하는 모든 것들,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데 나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모든 것, 내가 판단하는데 영향력을 끼치는 모든 것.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법이 사랑의 법이에요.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땅끝까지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야 되는, 그 모든 이들을 사랑으로 품고 섬겨야 되는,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법인데, 우리가 이러한 명령에 순종하는 데 있어서 방해되어지는 모든 것들, 우리를 돌이켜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죄악 가운데로, 세상 가운데로, 세속 가운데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모든 영향력들, 여러분들 그런 것들을 제거하는 게 거룩한 삶을 사는 첫 단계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의 마음에 새기고 우리가 정말 악을 제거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 악은 아무리 작아도 영향력이 있어요. 내 삶에 그러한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나를 지배하게 되는 날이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한 악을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결단하고 여러분들의 삶 속에 영향력을 끼치는 나쁜 것들, 악한 것들, 죄악적인 것들, 그것들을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거룩으로가 아니라 나를 세속적으로, 나를 죄악으로 이끄는 그 모든 것들을, 나에게 영향을 끼치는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 끊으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결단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